이런 독수리 투자자들이 아이엠에프 사태와 같은 위험한 상황에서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다건 시체 처리반 아닙니까? 기업을 회생시켜 놓았다면 그 공동의 면도 참작해야 된다. 만약 투자했다가 기업이 회생하지 못하고 죽어버렸다면 그들도 엄청난 손해를 본다. 하이리스크 하이리턴의 자본주의 속성을 너무나 배기한시하는 것도 문제다. 사실 당시 외환은행 부실덩어리 하이닉스와 대우건설 등의 돈을 빌려줬다가 떼었기 때문이다. 외환은행 못 받게 된 대출금을 두 회사의 주식으로 바꿔 가졌다. 주당 오천 원씩 값을 쳐주고 운영자금도 더 대줬다. 그러나 두 회사 주가는 일천 원대에 헤맸다. 외환은행의 부실도 덩달아서 눈덩이처럼 커졌다. 팔려고 내놨지만 사겠다는 사-, 곳이 없었다. 미국 사모펀드 론스타가 나타난 건 그때였다. 그리고 이렇게 평상시 기업 경영을 잘못해서 기업 가치가 저평가되어 있는 것을 이들이 들어와서 주주행동주의를 통해서 기업 가치를 올려주었다면 당연히 그에 대한 보상이 따라야 한다는 주장도 있다. 양측의 주장을 균형 있게 살펴보는 균형 감각과 상식이 필요하다. 제이피모건은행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초기 반년 동안에 열두 건의 채권 발행 주관사로 선정돼서 모두 사십억 달러짜리 채권을 성공적으로 발행했다. 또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뉴욕에서 열린 단기 외채 이백십억 달러 만기 연장 협상에서 서방채권 은행단의 대표 역할을 했다. 제이피모건은 같은 해 사월 국내 사상 최대 규모 파생 금융상품 사고를 쳤다. 내용을 살펴보자. 제이피모건은 천구백구십육 년 말 태국 등 동남아 통화가 지나치게 강세를 보이자 거품이 심하다고 봤다. 이를 이용해서 총수 스왑, total return swap이라 불리는 동남아 채권 연계 신용 파생 상품을 만들었다. 태국 바트화나 인도네시아 루피아와 가치가 더 올라가면 이를 산 사람이 돈을 벌지만 통화가치가 폭락하면 이를 판 제이피 모건이 떼돈을 버는 구조였다. 문제는 이를 사줄 만한 멍청이를 찾았다. 이때 걸려든 멍청이가 우리나라 금융사였다. 제이피모건은 천구백구십칠 년 봄 주택은행, 보람은행, 에스케이증권, 한국투신, 한남투신, 제일투신, 신세계투신 등 국내 금융기관들이 무이자로 돈을 빌려주면서 동남아 채권 연계 파생 금융상품인 티알에스를 사도록 했다. 그리고 겨우 몇 달 뒤에 동남아 금융위기가 터져서 두 나라 통화 가치가 급락했고 티알에스를 샀던 우리 금융사들의 쪽박을 찼다. 에스케이증권이 성립한 역외펀드 가운데 하나인 다이아몬드 펀드는 삼백억 원의 자본금과 제이피모건에서 차입한 오천삼백만 달러 상당의 엔화를 동원해서 제이피모건이 판매한 팔천칠백만 달러짜리 금융상품을 사들였다. 역외펀드란 세부담 및 법규제가 엄하지 않는 외국에 마련된 제외 투자신탁이다. 다이아몬드 펀드가 사들인 상품 일 년 만기 인도네시아 채권에 투자한 상품으로 동남아시아 투자 가치가 엔화보다 오르면 투자이익을 거두되 하락하면 투자 원금의 네 배를 물어주도록 되어 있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타이 바트화 폭락 사태를 시작으로 인도네시아 루피아, 말레이시아 링기트화 등 동남아 통화 가치가 무더기로 폭락했다. 이로 인해서 다이아몬드 펀드 차입금과 투자 손실금 일억 팔천구백만 달러를 제이피모건에 물어줘야 할 처지가 되었다. 결국 다이아몬드 펀드의 지급 보증선 보람은행까지 책임이 고스란히 들어온 것이다. 주택은행 에스케이증권의 다이아몬드 펀드의 일억 육천칠백만 달러, 신세계투신이 설립한 역외펀드의 파생금융상품 거래 일억 사천이백만 달러 등 모두 삼억 구백만 달러 지급 보증을 섰다가 이들 펀드가 투자에 실패하는 바람에 이 거금을 제이피모건 측이 물어줬다. 두 은행이 에스케이증권 외에도 많았다. 한국투신, 대한투신, 한남투신, 제일투신, 신세계투신과 이름 밝히기 꺼린 증권사, 종합금융사, 생명보험사 등이 제이피모건의 파생금융상품을 샀다가 예외 없이 손해를 봤다. 이거 다 작전인 거 아닙니까? 국내 금융기관들이 입은 전체 피해금 자그마치 십육억 달러, 당시 우리나라 돈으로 이조 원 가까운 거액이다. 피해를 입은 해당 기관들은 제이피모건에 사기를 당했다며 소송을 내면서 부산을 떠났으나 이미 기차는 떠난 뒤였다. 이 사건의 여파로 한남투신과 신세계투신은 결국 문을 닫았다. 문제 상품의 판매 간사를 맡았던 에스케이증권 또한 자본이 완전 잠식되면서 모그룹인 에스그룹의 자금난까지 야기할 정도로 치명적인 손실을 입었다. 이전까지만 해도 잘 나가던 보람은행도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팔일 라이벌 하나은행에 합병당했다. 국내 주식시장이 개방된 건 천구백구십이 년, 그러나 천구백구십칠 년 말 외환위기 전까지는 외국인 투자가 제한에 묶여서 그리 크지 않았다. 이 기간 외국인들이 주식 투자에서 국내에 순유입한 금액은 백칠십억 달러에 불과했다. 천구백구십칠 년 들어서 외환위기가 본격적으로 진행되자 국내 주식시장 폭락세를 보였다. 동시에 외국인의 국내 주식시장 투자 제한이 풀렸다. 이때부터 대부분의 우량 주식들이 외국인의 손에 넘어갔다. 당시 상황을 보자. 천구백구십육 년 팔백 대를 웃돌던 주가지수는 아이엠에프 사태가 본격화되면서 천구백구십칠 년 연말에 삼백칠십육까지 떨어졌다. 칠백팔백 원 수준이던 달러 환율은 천구백구십칠 년 말에는 이천 원을 넘볼 정도로 치솟았다. 때문에 이때 들어온 한 번인 우리 주식을 사-, 헐값에 무더기로 쓸어 담았다. 평소 가격의 십오 퍼센트 수준에서 산 셈이다. 이듬해 초 잠시 반등하던 주가는 유월 말에 이백구십팔까지 밀렸다. 이렇게 연평균 주가지수가 곤두박질 천구백구십팔 년에 외국인들이 거저줬다시피 하면서 우량주 사조 팔천억 달러치를 사들였다. 천구백구십팔 년 한 해 동안의 외국인 순매수 상위 오 개 종목은 삼성, 한국전력, 삼성정관, 엘지전자, 삼성화재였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종목들이다. 그리고 외환위기로 폭락한 금융주들을 쓸어 담았다. 이를 시작으로 외국인들의 지수 천대인 이듬해인 일조 오천억 원, 주식시장이 다시 꺾여서 지수 오백 대인 이천 년대 무려 십일조 사천억 원어치를 사들였다. 이천 년 아이티 버블이 커지면서 연초에 천을 넘겼던 주가지수가 연말에 오백사까지 떨어졌다. 그리고 지수 육백 대인 이천일 년에 칠조 오천억 원치를 매수했다. 이로써 외국인 지분율이 천구백구십구 년 처음으로 이십 퍼센트를 넘긴 뒤 이천일 년 일월 삼십 퍼센트에 진입했다. 외환위기가 치유되어 가던 이천 년에 불어닥친 국가부채와 국부 유출 논쟁으로 인해서 경제위기설은 경기 냉각만 불러온 것이 아니라 주식시장에 직격탄을 날렸다. 게다가 이천 년에 아이티 버블이 꺼지면서 무서운 하락이 진행되는 구간이다. 이천 년 연초 천오십오였던 주가지수는 연말에 오백사까지 추락했다. 경제위기가 닥칠지도 모른다고 우려한 국내 투자자들의 주식을 내다 팔기 바빴다. 당시 우리나라 그리고 구일일 테러도 있었네요. 국가부채는 천구백구십팔, 구 년 말 현재 지디피의 이십이 점 오 퍼센트에 불과했다.
일본의 구십칠, 프랑스의 육십칠, 독일의 육십삼, 미국 오십칠 퍼센트와 비교하면 전혀 물건될 것이 없었다. 유럽 통합 당시 경제 수렴 기준 육십 퍼센트도 훨씬 못 미치는 금액이었다. 더구나 외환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이 국부유출로 매도당했다. 그렇지만 외국인 투자자들은 달랐다. 그들은 경제위기설이 터무니없다는 사실을 꿰뚫어봤다. 게다가 아이티 거품도 가라앉아 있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우리 주식을 이천 년 한 해만 무려 십일조 사천억 원어치 사들였다. 이것은 외환위기 직전 천구백구십팔 년에 기록했던 사상 최고 기록인 사조 팔천억 원의 매입의 두 배를 넘어선 것이었다. 이렇듯 우리 경제 사실 이하로 비관적으로 폄하하는 것은 경제 심리를 위축시켜서 큰 해악을 끼친다. 경제 위기설을 함부로 이야기해서는 안 되는 이유다. 그 뒤에도 외국인들은 지수 팔백 대인 이천삼 년과 이천사 년에 각각 십삼조 팔천억 원과 십조 오천억 원치 주식을 순매했다. 이천이 년도에 일시적인 순매도 이조 구천억 원을 감안하면 외환위기 이후 이천사 년까지 우리 주식을 낮은 지수대에서 싼 가격에 사십육조 육천억 원어치나 사들였다. 미화로 사백억 달러 남짓이었다. 이로써 주가지수 칠, 팔 위 정도였던 이천삼 년 시월에 외국인 지분율은 사십 퍼센트를 넘었다. 그리고 이천사 년 사월 사십사 점 일 퍼센트까지 올랐다. 우리나라 뭐 은행도 거의 대부분 외국인 거죠. 주식 보면. 우리 증권시장이 개방된 이천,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총 합계를 내보면 외국인 투자자들은 유가증권시장 육십일조 사천억 원과 코스닥 시장 육조 원에서 육십칠조 사천억 원 규모를 순매수했다. 대량 아이엠에프를 틈타서 외국인들이 본격적으로 순매수를 이어간 천구백구십팔 년에서 이천사 년까지 주가는 사백에서 팔백으로 등락을 거듭했다. 이 기간 외국인 지분율은 십팔 퍼센트에서 사십사 퍼센트로 이 점 사 배 이상 불어났다. 이로써 우리나라는 미국의 뒷마당이자 우리나라보다 먼저 외환위기를 겪었던 멕시코 다음으로 외국인 주식 보유 비중이 높은 국가가 되었다. 그 뒤 외국인 장기 보유한 과실을 본격적으로 수확하기 시작한 것은 이천오 년부터였다. 외국인들이 한국 시장에 첫 발을 들인 지 십사 년이 되던 해였다. 그들이 순매수로 돌아온 것은 지수가 천삼백 대 넘어서서 그들이 산 가격대보다 두 배 이상 비싸졌기 때문이다. 지수가 천팔백 대를 넘어서 이천칠 년까지 삼 년 동안 무려 사십사조 원 이상을 팔아치웠다. 외국인들이 이천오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팔월까지 코스피 시장과 코스닥 시장에서 연간 기준으로 줄곧 매도율을 보이면서 칠십육조 오천억 원의 순매도를 기록했다. 이에 따라서 국내 증시가 개방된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팔 년 구월까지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외국인 투자자 누적 순매도액은 구조 원을 넘었었다. 외국인 투자자가 국내 증시에 투자한 자금보다 빠져나간 자금이 구조 원이나 더 많아진 것이다. 그럼에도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 보유한 주식 잔고액은 이천팔 년 팔월 십구일 기준으로 이백삼십칠조 칠천억 원이다. 시가총액이 삼십 점 삼 퍼센트다. 그들이 사들인 금액보다 훨씬 많이 팔았음에도 그들의 시가총액은 단지 십삼 퍼센트만 조정됐을 뿐이다. 그들이 투자한 돈보다 더 많이 빼내가고 아직도 우리나라 상장기업 전체 지분의 삼십 퍼센트를 쥐고 있는 것이다. 외국인이 국내 주식시장에서 단물을 다 빼먹는다는 속설이 그다지 과장된 이야기만은 아닌 셈이다. 그리고 신용위기로 주식시장이 다시 상대적으로 약세했던 이천구 년 외국인 투자자는 순매수로 돌아서 칠월 말까지 십칠조 팔천억 원을 순매수했다. 이로써 코스피 시장의 외국인 시가총액은 이백삼십오조 원에 이랐다. 이후에도 매수세를 늦추지 않아서 이천구 년 팔월 십삼일 기준 코스피 시장 순매수 구조가 규모가 이십조 오백구십억 원으로 이십조를 넘어서는 신기록을 세웠다. 주식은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아야 한다. 이것은 가치투자의 기본이다. 이것을 탓할 것이 못된다. 다만 우리 스스로 알아야 할 것은 외세에 의해서 강제로 개방되고 외국인 주식 투자 한도가 급격히 상향 조정됐다는 점이다. 우리 스스로가 스케줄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대책을 세워 열렸어야 하는 부분이다. 그리고 또 하나 현실을 직시할 것이다. 이천삼 년도에 예를 보면 우리나라 상장기업들이 벌어들인 순이익이 약 육십구조 원에 이른다. 그런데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들은 이천오 년도에 벌어들인 시사채과 배당금 그보다 많은 팔십조 원이다. 우리 상장기업 전체가 힘들어 번 돈보다 더 많은 돈을 그들이 가져간 셈이다. 지나친 웩더독 현상.